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표준한국어 학습도구 일, 이 학년 교재 오십사에서 오십칠 쪽, 익힘책 삼십일에서 삼십이 쪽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단원 더 길어요, 더 짧아요. 이 차시로 바르고 고운 말 사용하기입니다. 먼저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단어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다. 어떤 도구나 방법을 써서 길이 또는 크기, 무게, 양, 높이 등을 알아보는, 알아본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가장. 자, 가장은 여러 사람 또는 여러 물건 중에서 제일로 나와 있는 것처럼 빨간색 연필이 가장 깁니다. 이럴 때 쓰는 표현입니다. 그러면 오늘 자, 바르고 고운 말 사용하기. 자, 일 번 하미와 리암의 말을 비교하여 봅시다 라고 되어 있어요. 하미의 말을 읽어보세요. 기분이 어때요? 한번 선생님이 읽어볼게요. 사탕 내놔. 어때요? 기분이 어때요? 네. 기분이 나쁘죠. 어, 사탕 주기 싫어요. 누군가가 선생님한테도 사탕 내놔 라고 하면 사탕 안 줄 거예요. 기분이 나빠요. 두 번째, 리암의 말을 읽어보세요. 기분이 어때요? 자, 선생님 읽어볼게요.
나도 사탕 먹고 싶어. 사탕을 나눠줄래? 어때요? 사탕 막 주고 싶죠? 어. 선생님이 이 말 들으면 어, 없는 사탕도 주고 싶어요. 자, 기분이 좋아요. 사탕을 나눠주고 싶어요. 자, 이처럼 사탕 내놔. 나도 사탕 먹고 싶어. 사탕 나눠줄래? 이 두 개의 말 중에서 어떤 말을 듣고 싶어요? 여러분들은? 그죠? 두 번째, 나도 사탕 먹고 싶어. 사탕을 나눠줄래? 자, 이 말을 듣고 싶습니다. 이 말을 듣고 싶으려면 이런 말을 해야겠죠. 친구나 선생님, 부모님한테 이렇게 바르고 고운 말을 쓰는 학생이 되면 좋겠습니다. 자, 삼. 하미와 리암의 말을 들었을 때 기분을 비교해 보세요. 내가 듣고 싶은 말에 동그라미 표해 보세요. 자, 어떤 말 듣고 싶었죠? 아, 그렇죠. 나도 사탕 먹고 싶어. 사탕을 나눠줄래? 자, 이렇게 바르고 고운 말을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방금 전에 아, 파란색 글씨로 기분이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자, 기분은 내 마음속에 생기는 어떤 좋고 좀 나쁜, 안 좋은 그런 감정을 우리는 기분이라고 합니다. 아, 오늘 나는 기분이 참 좋아. 왜 좋은지는? 자, 선생님께 칭찬을 받아 기분이 좋다. 오늘 내가 열심히 공부를 했어요. 또는 밥을 잘 먹었어요. 그랬더니 선생님이 아이고 우리 승화 참 잘했어요 라고 하면 기분이 어때요? 기분이 좋아요. 기분이 좋다. 그러면 친구들 나라의 언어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분. 자, 이럴 때 쓰는 표현입니다.
자, 꼬마 수업입니다. 바르고 고운 말. 고마워, 사랑해, 최고야 와 같은 말을 바르고 고운 말이라고 해요. 바르고 고운 말을 들으면 기분이 좋아요. 자, 듣기 위해서는 먼저 바르고 고운 말을 말해야겠죠. 이 내용을 생각하며 소리내어 읽어봅시다. 선생님이 천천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들으면서 소리내서 읽어보도록 하세요. 선생님께는 바르고 고운 말을 사용하라고 하십니다. 어느 날 리암은 선생님의 말씀과 반대로 하고 싶어졌습니다. 쉬는 시간입니다. 친구들이 공기놀이를 합니다. 리암이 말합니다. 내가 먼저 할 거야. 저리 비켜. 친구들의 표정이 화가 나 보입니다. 저밍이 다가오며 말합니다. 나도 공기놀이를 하고 싶어. 같이 해도 돼? 친구들의 표정이 아까와는 다릅니다. 공기놀이를 하고 싶은 리암과 저밍의 마음은 같습니다. 무엇이 친구들의 표정이 달라지게 했을까요? 자, 잘 들어봤나요? 자, 지금 보면 리암이 어떤 말을 했나요? 리암. 네, 리암이 내가 먼저 할 거야. 저리 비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밍. 저밍은 어떤 말 했죠? 나도 공기놀이를 하고 싶어. 같이 해도 돼? 자, 리암이 한 말과 저밍이 한 말 중에 어떤 말이 바르고 고운 말일까요? 그쵸? 당연히 밑에 있는 말이 바르고 고운 말입니다. 자, 여기 반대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반대. 반대는 음, 어떤 것과 어떤 것이 있으면 이것과 완전히 다른 거예요. 어, 모양이나 위치, 어떤 방향들이 완전히 다른 거. 자, 예를 들면 저밍이 갑자기 반대 방향으로 뛰어갔다. 저밍을 한번 데리고 왔습니다.
아, 저기 보이죠? 저밍이 갑자기 반대 방향으로 뛰어갔다. 저밍이 선생님한테 뛰어옵니다. 그러다 갑자기 반대 방향으로 다시 뛰어갑니다. 아, 그쵸? 갑자기 반대 방향. 선생님 쪽으로 오다가 갑자기 반대 방향으로 자, 갔습니다. 이 책은 내가 읽은 책이랑 분위기가 완전히 반대야. 내가 읽은 책은 되게 슬픈 책이었어요. 그런데 지금 이 책은 완전히 기분이 좋은 책, 재밌는 책. 그래서 어떤 분위기가 슬프고 또는 좋고 이렇게 반대라는 뜻을 가진 어, 반대라는 뜻을 가졌습니다. 자, 두 번째, 다릅니다. 다릅니다. 다르다. 자, 어떤 두 개가 같지 않은 거예요. 어. 자, 우리는 어때요? 다 다르게 생겼죠. 겉모습도 다 다릅니다. 예를 들면 나와 짝은 좋아하는 과목이 달라요. 나는 수학을 좋아해요. 내 짝꿍은 사회를 좋아해요. 어때요? 좋아하는 과목이 다르죠? 성우와 나는 다른 색깔의 풍선을 가지고 있어요. 자, 다른 색깔. 여기도 지난 시간과 마찬가지로 어, 파란색 연필과 노란색 연필이 있습니다. 어때요? 색깔이 달라요. 자, 다르다. 자, 이번에는 같습니다. 자, 같습니다. 같다. 완전히 똑같다. 이 두 개는 연필이죠. 그죠? 어, 연필로 같습니다. 똑같다. 뭐 비슷하다. 이럴 때 쓰는 말입니다. 나와 짝은 좋아하는 음식이 같아요. 나는 김치를 좋아해요. 내 짝꿍은 내 짝꿍도 김치를 좋아해요. 어때요? 같아요. 친구와 나는 같은 색깔의 모자를 가지고 있어요. 모자. 자, 모자 색깔이 어때요? 같아요. 비슷해요.
자, 이 번 내용을 생각하며 소리내어 읽어봅시다. 리암과 저밍의 말을 들은 친구들의 기분은 어떨까요? 말과 표정을 연결해 보세요. 먼저 리암이 이야기를 합니다. 저리 비켜! 기분이 어때요? 자, 기분이 별로 안 좋아요. 그쵸? 저리 비켜! 라고 했는데 기분이 좋다. 아니, 기분이 안 좋겠죠. 좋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연결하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나도 공기놀이를 하고 싶어. 같이 해도 돼? 기분이 <clears throat> 좋아요. 음, 기분이 좋아요. 자, 그러면 이렇게 웃고 있겠죠? 선생님처럼. 자, 이렇게 어, 연결해 보면 되겠습니다. 리암과 저밍의 말을 들었을 때 기분을 비교해 보세요. 바르고 고운 말에 동그라미 표해 보세요. 자, 리암, 저밍, 누구? 네, 바로 저밍의 말을 들었을 때 기분이 좋겠죠. 삼 번, 바르고 고운 말을 찾아 글자 위에 따라 써 봅시다. 자, 지금 네 개가 있어요. 그쵸? 바르고 고운 말 찾을 수 있겠어요? 네. 고마워. 고마워. 그리고 미안해. 라는 말이죠. 그래서 고마워. 자, 글자 위에 따라 써 봅시다. 미안해도 따라 써 봅시다. 자, 여기에 찾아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찾다. 어떤 것을 내가 얻거나 누구를 만나려고 여기 저기 살피는 것을 우리는 찾다라고 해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이는 말입니다. 너 지금 뭐해? 어, 연필 찾고 있어. 어, 찾다. 지금 없어요. 그러니까 연필을 다시 가지고 와야죠. 그렇죠? 찾다. 예를 들면 어제 잃어버린 필통을 찾았다.
어제 필통이 있었다가 지금 보니까 없어. 필통을 잃어버렸죠. 근데 지금 찾았습니다. 책꽂이에서 동화책을 찾았다. 책꽂이에 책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 어, 동화책을 찾았다. 찾다라는 표현. 자, 다음은 따라. 자, 따르다. 이것은 어떤 사람이 하는 대로 똑같이 하는 거예요. 똑같이 하는 거예요. 선생님이 오른손을 들으면 여러분들도 선생님을 따라서 오른손을 드세요. 자, 이런 식으로 칠판을 보고 글씨를 따라 썼다. 선생님이 읽은 부분을 따라 읽었다. 이렇게 쓰입니다. 고마워라는 글씨가 있습니다. 자, 이 고마워라는 글씨를 따라 쓰세요. 그러면 이렇게 고마워라고 똑같이 쓰는 것을 우리는 따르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따르다. 네. 사 번. 어떻게 말하면 좋을까요? 보기에서 찾아 써 봅시다. 자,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리암이 너 먼저 써. 자, 그러자 하미가 어때요? 기분이 좋죠, 그쵸? 그러면 뭐라고 이야기를 하면 될까요? 싫어? 아니죠. 그쵸? 고마워. 자, 이렇게 표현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길을 가다가 저밍을 부딪혔어요. 자, 그러면 미안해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럴 때 어떻게 대답을 해야겠죠? 그렇죠? 아, 괜찮아 라고 바르고 고운 말을 쓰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익힘책입니다. 익힘책 삼십일 쪽. 자, 일 번 알맞은 것끼리 연결해 봅시다. 자, 지금 사탕 두 개가 있습니다. 어, 모양이 같아요. 색깔도 같아요. 자, 무늬도 같습니다. 여기에 보기 중에 세 개 중에서는 이렇게 사탕이 색깔이 같아요 라고 표현을 하면 되겠죠. 두 번째, 아, 모양이 어때요? 모양이 같아요. 음, 근데 어때요? 무늬가 달라요. 색깔도 달라요. 그러면 무늬가 달라요 라고 연결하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사탕이 있어요. 자, 크기가 달라요. 색깔도 달라요. 그럼 여기에서는 사탕이 크기가 달라요 라고 연결하면 되겠습니다. 이 번 빨간색으로 표시된 말의 의미를 생각하며 따라 써 봅시다. 자, 따라 써 봅시다. 자, 일 번 나와 짝은 좋아하는 과목이 달라요. 이 번 나와 짝은 좋아하는 음식이 같아요. 자, 달라요, 같아요 뜻을 한번 생각해 보면서 천천히 바른 글씨로 써보시기 바랍니다. 네. 삼 번 문장에 알맞은 말을 연결하고 따라 따라 써봅시다. 선생님께 칭찬을 받아, 자, 무엇이 좋다? 저, 기분이 좋다. 자, 기분 여기다가 바른 글씨로 쓰면 되겠습니다. 잃어버린 필통을 찾았다. 찾았다. 예쁜 글씨로 쓰면 되겠습니다. 사 번 빈칸에 공통으로 들어갈 말을 골라 써 봅시다. 자, 반대와 따라 써가 있습니다. 일 번 리암은 친구의 말과 기억로 하고 싶어졌다. 저밍이 갑자기 기역 방향으로 뛰어갔다. 자, 아까 전에 저밍 나왔었죠. 그쵸? 저밍이 선생님한테 왔다가 반대 방향으로 뛰어갔습니다. 자, 저밍이 갑자기 반대 방향으로 뛰어갔다. 자, 이 번 글자 위에 니은 봅시다. 예쁜 글씨로 니은 봅시다. 자, 여기에는 어떤 말을 써야 되냐면 바로, 그쵸? 따라 써라는 말을 쓰면 되겠죠? 예쁜 글씨로 따라 써 봅시다 라고 쓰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오 단원 답을 구해요 일 차시 수학 문제 해결하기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공부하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